취재진을 태운 행정선은 검푸른 동해의 물살을 가르고 독도로 향했다. 그러나 독도 앞바다는 쉽게 입들을 허락하지 않았다. 독도의 날을 이틀 앞둔 지난 이십삼 일 오전 울릉도에서 닻을 올린 배는 주항 한 시간여 만에 기상악화로 뱃머리를 돌려야 했다. 전날까지 짙푸르던 동해의 하늘은 순식간에 어둑해질 꽃파도는 독도 입항을 위해 포항에서 네 시간 열을 꼬박 달려온 만큼 취재진의 행정선에 닿은 다시 울릉도 연안에 내려졌다. 이번엔 실패로 끝났지만 내년부터 독도 상륙은 더욱 쉬워질 전망이다. 군사관광과학의 전초 기지로서 독도의 모도인 울릉도의 기능이 확대해 독도에 대한 접근성은 물론 한국의 실효적 지배가 강화되기 때문이다. 북도 출항에 앞서 둘러본 울릉도 곳곳에서 변화의 조짐이 감지됐다. 이십이 일 찾은 울릉도 남쪽 해안의 사동항은 다목적 항만으로 탈바꿈하려는 정부는 독도에 대한 영토 관리를 강화하고 기존 도동항과 저동항의 기능을 분산하기 위해 사동항 확장 공사를 시작했다. 이천십일 년부터 투입된 예산만 이천칠백팔십칠억 원에 달했다. 지난해 이미 완공된 길이 육백사십 미터의 동쪽 방파제는 먼 바다에서 밀려오는 파도로부터 항구를 지켜주고 있었다. 내년이면 해군 함정 정방용 부두 사백 미터, 해경 부두 백칠십오 미터, 여객 부두 삼백오 미터 등 총 천이십오 미터에 달하는 접안 시설이 이곳에 들어선다. 현장에서 만난 박병석 사동항 이 단계 접안시설 축조공사 건설사업관리 단장은 사동항이 완공되면 해군 함정 한 척과 해경 경비함 두 척, 국가업지도 선 두 척 이상 시 접안할 수 있어 업지도 불법 단속도 쉬워질 것이라며 기상 악화 시 여객선과 어선이 피할 수 있어 해상교통 안전성도 사동항이 완공되면 해군 함정과 해경 경비정의 독도 출동 시간이 현재의 기존 죽변항에서 해경 함정이 출동하면 독도까지 약 다섯 시간 오십 분, 사동항에서는 독도까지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도착할 수 있다. 함정은 오기섬에서 독도까지 백오십팔 킬로미터 거리를 약 두 시간 오십 분, 한국 함정이 일본 함정보다 세 시간 늦게 도착하는 문제점을 개선하게. 특히 지난 이십 일 러시아 군용기 여섯 대가 한국 방공식별구역을 침범하는 등 최근 독도의 군사적 긴장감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사동항의 군사적 가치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동항 인근에 일 점 이 킬로미터 너비 삼십 미터 규모 활주로를 갖춘 울릉공항도 새롭게 들어선다. 동쪽 방파제 외곽 바다를 매립해 건설되며 약 육천육백삼십삼억 원의 사업비가 오십 인승 이하 소형 항공기만이 착륙이 허용되지만 서울에서 울릉도까지 총 일곱 시간에 달했던 소요 시간이 단 한 시간으로 줄어든다. 김병수 울릉군 수는 공항이 완성되면 연간 삼십만 명 수준의 관광객이 백만 명까지 늘어날 것이라고 기대했다. 사동항에서 배를 타고 울릉도를 반바퀴 돌아 울릉군 북면 현보리를 바다와 하늘의 경계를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날이 어두워져 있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울릉도 독도해양연구기지만이 불을 밝힌 채 현. 울릉도 독도해양연구기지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독도의 바다만을 상시적으로 모니터링을 하는 기능을 수행한다. 임장군 기지 대장은 내년 중에는 그간 숙원 사업이었던 독도 연구조사 선이 건조된다며 그간 회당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원을 주고 어선을 빌려 연구조사 선이 건조되면 선박 내에서 이에서 삼 일 거주하며 독도 연안과 해양 생태계를 들여다 볼 수 있다고 설명했다. 울릉도 독도 해양 연구기지는 국제학계의 독도에 이름을 알리는 역할도 이천십사 년 사월에는 일본에 의해 멸종한 독도 바다 사자의 드너를 확보해 올해 구월 국제학술지 아스제이의 관련 논문을 게재했다. 국제유전자은행의 드너 발견 장소를 리앙코르가 아닌 독도 동해로 표기한 설명 자료를 제출해 세계에 알렸다. 또 해조류를 뜯어먹어 독도 해역을 황폐화하는 성기 증식을 억제하는 등 임 대장은 이 같은 방식의 연구 활동 역시 독도 생물 주권과 영토 수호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본다며 향후 도포의 해양뿐 아니라 육상 생태계의 연구에도 박차를 가할 것이라고 말했다. 맨멀미 힘들었는데 울릉도 육 년 뒤엔 비행기 타고 간다. 육 년 후인 이천이십오 년에는 비행기를 타고 울릉도를 갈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되면 서울을 기준으로 울릉도까지 도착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총 시간가량에서 한 시간 정도로 크게 줄어들 전망이다. 용석 국토교통부 공항행정책관은 일 일 울릉공항 건설 사업에 필요한 총 사업비를 최종 확보했으며 이천이십오 년 오월 개항을 목표로 삼 일개 사업 발주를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앞서 지난 사월 초에는 울릉공항을 연결하는 항로 신설 문제도 해결됐다. 오십 인승 이하 소형 항공기가 취항할 예정인 울릉공항은 사동왕 천이백 미터 급활주로 항계와 여객터미널 등이 들어서게 된다. 연간 이용객은 구십여만 명으로 추산한다. 이번에 확보된 총 사업비는 육천육백삼십삼억 원이다. 당초 기본계획에서 책정했던 사업비 오천칠백오십오억 원에서 팔백칠십. 울릉공항을 오갈 소형 항공기는 제트 엔진의 프로펠러가 외부에 장착된 형태로 국내 저비용 항공사인 제주항공과 티웨이 항공 등이 운항 초기에 울릉공항 두 개 향하면 주요 국내 공항에서 하늘길로 바로 연결이 가능해 소요 시간이 크게 단축될 수 있다. 현재는 무콘, 구호 포항까지 버스나 기차편으로 이동한 뒤 다시 여객선을 타야만 해 총이동 시간이 칠에서 여덟 시간 이상 걸렸다. 또 기상인 악플 경우 여객선이 오랜 시간 발이 묶여 주민은 물론 관광객도 이 때문에 이천십일 년 사 차 공항 개발 중장기 종합계획에 울릉공항 건설, 섬지역에 대한 교통편의 제공은 물론 의료, 교육, 복지 등을 확대하기. 이에 따라 이천십삼 년 예비 타당성 조사를 마치고 이천십육 년 설기 시공 일괄 입찰 방식으로 사업이 발주됐지만 공사비 증가 등의 우려 때문에 업체들이 참여를 꺼려 유찰됐다. 공항을 건설하려면 바다를 매립해야 하는데 사업 부지 주변에 쓸만한 암석이 부족한 데다 매립 구간의 수심도 예상보다 깊었기 때문이다. 해결하려면 육지에서 암석 등 자재를 싣고 와야 해 사업비 증액이 불가피했다는 설명이다. 현재 기본 설계는 완료된 상황이어서 조만간 입찰 공고가 시작되면 사업자 선정과 실시 설계 등의 과정을 거쳐 이르면 이천이십 년 상반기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국토부는 예상하고 있다. 김 정책관은 사업의 주요 과제였던 총사업비 확보와 항로 신설 문제가 해결됨에 따라 본격적인 사업 추진이 가능해졌다며 울릉공항에 취항 하기 위한 소형 항공사 설립 움직임도 있는 것으로 안다고 밝혔다.
한편 정부가 울릉공 일과 함께 추진하고 있는 흑산도 공항 건설안은 국립공원위원회를 통과하지 못한 채 사실상 잠정 중단된 상태다. 흑산도 공항이 국립공원 내에 들어서면 환경을 훼손하는 데다 경제성도 낮다며 환경단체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기 때문이다. 서울서 한 시간 이천이십오 년 울릉공항 개함. 이십육 일 경북 울릉군에 따르면 사업비 총 육천육백삼십삼억 원을 투입 오십 인 쓴 소형 항공기가 취항할 수 있는 폭 백사십 미터 길이 천이백 미터짜리 활주로 공사가 진행 중이다. 울릉공항은 울릉군 울릉읍 사동 항구에 건설된다. 완공은 이천이십오 년으로 계획됐다. 길이 천이백 미터 폭 삼십 미터의 활주로와 계류장 여섯 대 헬기장 연면적 삼천오백 제곱미터 규모의 지상 이 층짜리 여기 터미널 면적 삼천구백 제곱미터의 주차장 등이 들어선다. 주관청인 부산지방항공청과 기본 설계 기술 제안 입찰 적격자로 선정된 대림산업 컨소시엄은 지난 십삼 일 울릉군 민회관에서 설명회를 개최했다. 이 자리에서 울릉공항 건설공사 실시 설계 등 사업 내용을 설명하고 유원근 울릉군 안전건설과장은 울릉공항은 민항기뿐만 아니라 응급환자 수송 등 대민 지원을 위한 헬기 패드도 설치된다며 공사기간 주민과 관광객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공항 예정지 부근에 터널을 뚫어 안전과 편의를 함께 도모한다고 말했다. 울릉공항이 건설되면 울릉을 찾는 관광객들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울릉군은 현재 연간 사십만 명에 달하는 관광객이 백만 명 규모로 서울과 경기도 등 수도권에서 울릉도를 가려면 고속열차와 여객선을 갈아타며 육에서 일곱 시간 걸렸다. 항공기를 이용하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으로 단축된다. 울릉공항은 소형 항공기를 운항할 취항 항공사가 관건이다. 포항 지역 기반 항공사인 에어 포항이 울릉공항 취항을 계획했지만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경영난으로 운항을 지난해 십이월 십이일 울산 지역을 기반으로 한 항공사 하여가 소형 항공기를 도입해 운항 중이다. 이 회사는 칠십이 석인 프랑스 어트사의 칠이의 오천오백 기종을 오십 석 으로 개조해 울산 여수와 김포 구간에 각각 항공기를 취항했다. 울릉도에 공항이 들어서면 또 다른 소형 항공기를 취항한다는 계획이다. 김병수 울릉군 수는 울릉공항이 완공되면 수도권 관광객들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를 걸고 있다며 관광객이 늘어나면서 아름다운 울릉도의 환경을 지키고 보존하는데도 소홀히 하지 않겠다고 말했다. 울릉공항 사동항 종합심사 낙찰 제로 사업 재개. 공사가 중단된 울릉공항 및 사동 앙접안 시설 공사가 기존 대한 입찰.